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자동차의 열정을 담아 전달하는 유튜브 채널 AutoMotoVibes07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최신 모델 리뷰부터 첨단 기술, 디자인, 그리고 성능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을 한눈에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6년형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이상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디자인, 효율성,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이 차량은 패밀리 SUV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날렵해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슬림한 LED 주간주행등, 그리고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팅이 적용되면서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라인과 크롬 디테일이 강조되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리어 램프와 와이드한 범퍼 디자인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19인치 또는 20인치 휠 옵션까지 선택 가능하며 전체적인 디자인은 역동성과 정숙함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느껴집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연결되며 센터 디스플레이 또한 동일한 크기로 구성되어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UI는 심플하면서 직관적이며 새로운 무드 라이팅 시스템과 통풍 열선 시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까지 더해져 탑승자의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powertrain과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1.6L 터보 GDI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총출력은 약 230마력, 최대 토크는 35.7kgm로 일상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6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며 하이브리드 특유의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은 운전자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도심 연비는 약 18.5km/L, 복합 연비는 17.2km/L로 탁월한 연비 효율도 자랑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S, 이 기본 또는 선택으로 탑재되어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탑승자의 편의를 위한 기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2열 독립 시트와 리클라이닝 기능, 3열 자동 폴딩 시스템, 스마트 전동 트렁크, 무선 충전 패드, 다양한 USB-C 포트 등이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나들이에 최적화된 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2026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OTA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기아 커넥트 앱을 통해 차량 상태 확인, 원격 시동, 공조 제어까지 가능해져 스마트카의 진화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은 각국 세금 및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형은 약 4,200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상위 트림이나 풀옵션 모델은 5천만 원 중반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첨단 사양, 디자인, 성능을 고려하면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하이브리드 SUV가 아닌 미래를 준비한 프리미엄 SUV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 도시형 SUV로서의 정숙성과 경제성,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로서의 스타일과 편의성까지 모두 겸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아가 보여줄 친환경 기술의 방향성도 함께 기대하게 만드는 모델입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여러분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상으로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대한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AutoMotoVibes07 채널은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멋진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